안녕하세요. 오늘은 포터스라는 페인트 매장에 왔어요. 이 회사는 여러분들 저희 매장도 보시면 외벽이 빈티지 컬러로 연출되어 있잖아요. 그런 특수한 페인트를 수입해서 판매하는 회사인데요. 저희가 서울랜드 매장을 오픈을 해요. 보통 여러분들 외식업 창업하실 때 대부분 이제 인테리어나 익스테리어 이제 업체에 맡기시잖아요. 그런데 적어도 익스테리어만큼은 좀 주인의 취향에 맞게 좀 감각을 좀 뽐내보시는 것도 한번 추천해봐 드려요. 기왕이면은 익스테리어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닝, 그리고 두 번째가 출입문이나 창문 틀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어, 창문 틀을 위해서 좀 특수한 페인트를 한번 준비하려고 이렇게 왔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이게 특수한 페인트를 파는 매장인데요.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굉장히 다양한 질감, 라임워시나 이런 것들 칠해진 샘플이 있고요. 창틀이 하얘니까 너무 밍밍한 거예요.
네, 이런 거는 그냥 단색으로 칠하는 것보다는 이런 식으로 지금 안에 노란색이 보이죠?
네. 네.
바깥에 파란색이 보이죠?
네.
이게 이제 초코 페인트라는 페인트인데, 네, 초코 페인트인데 안에 이제 노란색 초코 페인트를 바르고 밖에 이제 블루 페인트를, 초코 페인트를 발라서 살짝 사포를 하면 이 바깥에 있는
초코 페인트요? 네. 네. 네네. 네. 살짝살짝 보이는 거예요.
예, 예, 투톤으로.
투톤으로. 이 창문으로 조금 그런 가꾸어야 되나. 살짝살짝 보이는. 근데 이게 이제 보색이다 보니까 어떨지는 조금 조심스럽긴 해요.
어차피 어닝을 지금 바꾸잖아요, 파란색으로.
어닝을 블루톤으로 바꾸죠.
예, 그러면 창문도 바꿔야 되겠는데.
그쵸? 창.
예, 어차피 어닝이 바뀌면 그 통일성은 이미 끝났다고 보거든요.
네. 그러면 일 층은 일 층대로만 크랙이 좋을지
예, 중대로 가야죠. 크랙은 그렇게 이제 막 효과가, 어, 틀에 그렇게 많이,
많이 쓰진 않아요. 저희 이제 문에 주로 이걸 썼거든요.
네, 문이나 이제 뭐 하는데, 예, 이걸 중간 보조제, 크랙 보조제를 얇게 바르면 장 크랙이 생기고 두껍게 바르면 큰 크랙이 생기고 그래요.
저희 매장은. 네, 이게 네, 네. 두께 바르면 두껍게.
괜찮아요. 베네치안 글레이즈인데, 예.
네.
이 컬러를 쓰면 지금 곤색에서는 이 효과인가요?
지금 보이는 이 밑색을, 이 밑색이 지금 이 밝은 톤이거든요.
네네.
밑색을 먼저 칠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Venetian Glaze 파란색을 칠해서 천이나 이런 걸로 이제 조금씩 닦아낸 거거든요.
아, 살짝살짝.
예.
밑색을 레드로 하면 안 예쁠 것 같아요.
네, 블루니까.
네, 쟤도 밑색이 우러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이 정도 블루는 어떠세요?
여기서 적을 조금 뺄 수도 있어요.
어, 그렇게 가능해요.
그래도 이제 적을 빼더라도 도대체 얼마큼 빼는 걸 원하는 거야? 이러실 수 있지 않을까.
뭐 그거를 이제, 어, 맞춰봐야 돼요.
아! 여기 있어요. 아, 이 컬러도 조금 안 맞긴 한데 이것도 약간 흐리게 나왔어요.
팬톤 오-, 오리지널 칼라 칩이 있으세요 지금?
지금 칩은 없어요.
그러면 왜 그러냐면 이게 모니터상으로 보면 하고 실제하고는 컬러가 달라요.
음. 그러면 지금 보시면 이사님, 얘하고, 얘가 지금 저희 컬러가 백이라면 구십 정도 찍힌 느낌이에요. 이게 종이가 흡수해서.
아, 그럼 이거보다는 좀 더?
얘의 진한 버전인데 지금 보시면 저기 어느 정도 빠져야 되는지 약간 감은 있으시죠?
네, 네, 네. 여기서 만약에 없으면 없는 거예요.
네. 아, 여기선 찾을 수 있겠다. 이게 무슨 컬러? 왜냐면 이제 얘가 이 컬러로 했는데 흐려졌을 때,
아, 이게, 어, 아이스하고 나이트 블루인데요.
네.
지금 현재 아이스가 너무 밝아서 얘가 지금 밝게 보이는 거예요. 얘를 어두운 색깔로 가게 되면 얘도 진해지는 거죠.
요걸로 하고 밑색을 화이트로 안 하고요. 그냥 약간 요런 느낌?
듀운 정도로.
네, 요거요. 아, 그럼 이 베이지가 우러나면 이 얘가 변질이 오겠구나.
그렇죠. 컬러가 바뀌는 거예요.
그럼 그냥 화이트로 해야 되는 게 가장 맞는 것 같아요.
어, 아니, 아니요. 화이트로 하면 너무 밝아지는 거고.
그러면 좀 더 grayish하고 밝은 톤으로 해야겠다.
그러니까 지금 블루 정도로 보이신다면,
네, 그쵸?
음, 이런 정도가 괜찮지. 이런 정도나.
아, 그래요?
음.
저희 최종적으로 이 컬러로 결정했습니다. 이 지금 페인트 이름이 Venetian Glaze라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 느낌을 창틀에 접목하면 너무 아름다울 것 같아요. 이 블루 컬러와 그 다음에 요런 지금 빈티지 스타일이 연출되는 이 느낌 있죠. 이게 약간 반짝반짝한 거 보이시나요? 적당한 광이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느낌을 저희 또 창틀에 적용했을 때 얼마나 아름다운 익스테리어가 연출되는지 이제 현장 가서 제가 시연하면서 그때 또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이제 개점 앞두고 있는 서울랜드 매장 와서 오늘 좀 일을 좀 하러 왔어요. 지난번에 저희 포터스 페인트에서 산 페인트로 테크닉 작업을 좀 하려고 왔습니다. 일단 빨리 진행하고 또 설명해 드릴게요. 묻히는 거 아니고 어. 테크닉을 한번 내보는 거야. 어떤 차이가 있나. 이게 다 찍으면 안 되고 찍었다 안 찍었다 좀 퍼진 데도 있다가 지금 이런 틈새도 다 마르기 전에 옆에서 찍어야 돼, 열심히. 오늘도 서울랜드도 페인트 칠하던데. 그러니까 저, 저희랑 일하면 이렇게 작품성이 좀 실력이 느는 것 같지 않아요? <laughs> 응? 어, 얇게, 얇게 해주세요, 얇게. 응. 얘는 이렇게 해놓으면 다 멋있을 거예요. 이게 손 테크닉도 약간 같이 겸해도 괜찮네. 지금 작업이 아주 마음에 들게 <laughs> 잘 되고 있습니다. 한 천 번 찍었더니 어지럽네요. 제가 이제 다 완성되면 이게 얼마나 멋있는지 그때 소개를 한번 쫙 하겠습니다.